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의 다양한 뉴스와 정보를 담은 뉴스박스 6월 26일 금요일 순서입니다. 모닝톡 간추린 뉴스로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충북 도내 일선 학교에서 코로나19가 의심돼 진단 검사를 받는 학생 수가 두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에 따르면 지난 24일 하루 도내에서는 코로나19가 의심돼 진단 검사를 받은 학생 수가 61명으로 하루 동안 진단 검사를 받은 학생 수가 가장 적었습니다. 한편 자가진단으로 등교 중지 판정을 받은 학생 수도 1,000명 단위에서 100명 단위로 줄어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청주 지역 코로나19 확진자가 모두 완치 판정을 받고 퇴원했습니다. 청주시에 따르면 지난달 8일과 지난 6일 각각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22살 A씨와 17살 B군이 코로나19 완치 판정을 받고 어제 병원에서 퇴원을 했습니다. A씨는 이태원 클럽을 방문했다가 감염이 됐고 B군은 캐나다에서 입국한 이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모닝톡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박재성 변호사 함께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초정행궁 일반의 부분 개장한다 이런 소식이 올라와 있어서요.
네.
우선은 초정행궁이 뭡니까? 임금님 별장 얘기인가요?
<laughs> 맞습니다.
예.
임금님 맞고요.
예.
그 세종대왕께서 그 어떤 치료를 위해서 좀 휴양을 위해 이 초정 약수터에 오셨는데요. 그 인근의 약수가 워낙 유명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왕 재위 기간이라고 하죠.
네.
그 재위 기간에 한 200일 넘게 여기서 요양을 하고 하셨는데요. 그 어떤 역사적이고 문화적인 가치를 좀 보존하고 싶어서 청주시에서 170억이 넘는 예산을 들여서 이 어떤 문화재를 그 주변 어떤 만드는 겁니다.
그렇군요. 지금 부분 개장을 하겠다고 했는데 언제 일반인들이 이곳을 방문할 수 있는 거예요?
26일이라고 했으니까 바로 이제 오늘서부터 부분 개장, 예, 가능하고요.
오늘부터네요. 아, 오늘부터 일반인들이 그러면 초정행궁을 방문할 수 있다는 얘기고 말처럼 부분 개장이기 때문에 모든 시설을 다 관람하기는 어려운 모양인데 관람이 가능한 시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네. 그 대표적으로 이제 약수 쪽 그 부분이고요. 물이 흘러가는 그런 주변들을 좀 많이 관람하실 수 있고요.
예.
또 어린이들이 또 세종대왕께서 그 독서를 좋아하셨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독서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또 마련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또 어떤 나도 좀 세종대왕처럼 독서 좀 해볼까?
아,
어떤 그런 분위기도 좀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오늘부터 사흘 동안은요, 임시 개장입니다만은 개장 기념 이벤트도 열린다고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 주말을 이용해서 한번 방문해 보는 것도 좋겠다 생각을 해봅니다. 자리를 옮겨서 뉴스 파헤치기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리하시죠.